APE PRINCE가 결국에 어렵게 어렵게 올라갔던 날의 경기들을 보면 결국에는 헤이븐에서 만들어내면서 올라갔었는데 헤이븐이 잘린 상황에서 다른 맵에 대한 어떤 이해도를 우리가 한번 좀 느껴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네요.
네. 일단 역시나 플레이 스타일이 요원의 조합에서부터 많이 갈리고 있는데요.
네.
와, 팔십이 퍼센트예요.
상당히 높습니다.
예.
이 버키 한 자루가 불러올 대참사가 가능하죠.
자, 설 대기 중 바로 끝냅니다. 어, 총기까지 교체가 완벽하게 이뤄지고 있습니다. 일단 설치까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네, 버키를 내려놨다라는 거는 램프를 어 이거 예, 아 이거
어, 그런데 조조.
어, 이거 피해망상인데.
좀 말리는데요, 담원.
네, 텍스처가 들어와서 한번 긁어봅니다. 한명 끝내놨고요.
와, 무빙 좋아요, 무빙 좋아요. 와, 무빙.
그리고 두 명째
야, 텍스! 그리고
와, 이거 설마.
데뷔 장식!
아이고, 이거는
여기까지는 안 되네요.
야, 근데 그냥 M으로 썼으면 이길 수 있었는데 데미장식 그 delay 때문에 아 이걸 잡혔고요.
그쵸.
충격화살.
자, 혼자 남아있는 상태에선 어쩔 수 없었으면 조조가 마무리 지으면서
그걸 확실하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조조가 나오는 길을 봐주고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네, 자 그리고 엘보 쪽에
네, 이거 오늘 근데 좀 말리는 이유가 뭐냐면 APE PRINCE의 의도대로 좀 담원기아가 오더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다 본인들이 생각해둔 대로 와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빗나갔습니다만 치밥!
야, 이거마저도 예, 치밥이 무너졌다면 진짜 오늘 안 되는 날이다 싶었을 텐데 그래도 그나마.
네, 총기 바꾸고 와,
와!
와우, 치밥!
빨라요. 로렌스 끊어냅니다.
와, 서칭 뭐예요 이거 개인기.
빨라요, 빨라요.
아니 이게
야,
세 명째.
아니 지금 아니 전술이 가위바위보를 졌는데 그냥 이거는 가위로 주먹을 부숴버리는데요?
그쵸.
네, 악력으로 뚫어내고 있어요.
그냥 예.
치밥 네
와.
치밥 이거 아니 이게 맞나요?
명째.
아 근데 결국 발로란트도 에프피에스 게임이다.
에이스!
와이스!
에이스!
치밥 슈퍼 캐리.
야, 이거는 정말 치밥이 해주네요. 이거 결국에 이번 라운드 지면은 삼 대 사까지 가요.
와,
오, 근데 치밥이
와.
할배!
와, 오늘 되는 날인데요?
잡혔어요.
아, 근데 함정 위치를 저렇게 깐 이유도 충분히 이거는 내가 월까지도 한번 때려볼 생각이 진작에 있었어요.
야, 여기다. 예, 애초에 세팅이 그냥 엘보로 붙잡는 게 아니고 월 샷으로 뭘 견제를 하겠다.
와, 근데 이게 변수예요. 와!
와!
시크릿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러면은, 예, 이러면 윈도우 뒤 못, 못 잡아요. 그러면 레이나가 급하게 들어가야 됩니다. 이거 들어가야 돼요. 아니면 뒤를 막던.
근데
근데 이렇게 되면 끌리는데요, 시간이.
네, 선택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테스터가 대기 중 뚫어냅니다. 어, 켈리가 두 명째. 로렌스가 일단 나오긴 했지만 역부족이네요.
아,
자, 일단 뒤쪽을 잘라냈고요.
예, 카메라 있을 만한 거.
카메라 찾기, 카메라 찾는 거죠.
야, 정말 카메라만 빼고 벽만 때렸어요.
예, 아우 이게 빛나. 예, 딱 카메라 있는 곳만 뺀다.
<laughs>
어, 이게 그 와중에 또 찍혔어요.
자, 사냥꾼의 분노. 자, 찍었습니다.
와,
자, 켈리 잡아냈고요.
아, 근데 이거는 좀 커요. 켈리가 잘렸으면 안 됐어요. 왜냐면 궤돌격과 소이탄으로 두 번을 버텨야 그 다음에 데미장식으로 막을 수 있는 거였거든요, 해체자를.
이거 wall shot, wall shot.
그렇죠. 자, 그래서 일단 두 명 잘린 채로 retake 시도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네, 믿을 건 에임이죠.
야, 치밥!
예, 치밥과 텍스처!
믿을 건 에임! 믿을 건 에임! 믿을 건
아, 근데 이거
텍스처!
에임이에요!
와,
야,
와우!
세 명!
야, 이거 정말 오늘 아니 영역 싸움은 지는데 뭐 에임이 압도적이라.
치밥이
할배 혼자 남아있습니다.
전략과 말씀하신 영역 싸움, retake도 약간 밀리지 않는 에이피인데 순수 피지컬로 이겨주고 있거든요.
자, 텍스처가 기다리고 있었으면 할배가 뚫어내긴 했는데.
아, 안 돼. 시간 안 돼요. 시간 안 돼요.
네.
와.
자, 그러면 견제가 들어올 수밖에 없죠. 시크릿이 마무리 짓습니다.
이제 은째.
그쵸? 그냥 오픈 형식으로 봐도 된다.
예, 저기 들어가니까 계속 말리는 거지. 안 들어가면 돼요, 이거.
예, 왜냐면 더군다나 유진이 지금 사냥꾼의 분노가 있어.
예, 이거 보세요.
그렇죠.
예,
기다리고
아, 치밥.
예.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들어가니까 먹히는 거지. 사실 지금 램프를 먹는 것보다 목욕탕 쪽을 지우는 게 지금 큰 그림상으로는 중요했거든요.
네. 놀래서 같은 팀인데 한번 쏴봤고 꼼꼼한 거죠.
네.
그리고 램프까지 잡고 있으면은 치밥이 이거 흔드는 거죠. 치밥이 깨주고 이러면은 안쪽에서 시크릿이 남고요.
자, retake 어떻게 낼 수 있을지 일단 할배가 뚫어냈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와,
중요한 거는
로렌스까지.
피게스.
시간을 버텨야 되거든요.
네, 치고 들어오는데요.
근데 이거는 포인트는 유진이에요. 포인트는 유진이에요.
유진이.
포인트는 유진이에요.
아,
와!
아, 유진이.
빗나갔어요. 밥도 정원 쪽으로 뒤쪽으로 빠져서 기다리고 있는데요. 자, 조금씩 어,
와.
야, 그래도 로렌스가 확실히
로렌스.
진짜 잘하긴 잘하네요.
예, 살짝 올라와 있는 것도 불구하고 또 에임을 갖다 대고, 야,
자, 이 로렌스가 이번에도
아! 아니 뭐
어, 이러면
뚫어냅니다.
로렌스 진짜 무슨
로렌스가 두 개 선물 줬거든요.
와.
이어가야죠, 이어가야죠.
근데 이게 지금 추적자 때문에 안 될 것 같긴 한데 와.
자, 텍스처.
와, 에임을 갖다 대는 데까지 성공했고,
예, 이거
그 엘보 쪽에 시크릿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이거
켈리도.
정신이 어질어질해지네요 또.
네, 자, 켈리도 이제서야 오고 있는데 슬래시가 반응을 해낼 수
예.
아, 추적자 인도,
있을지요. 자,
예.
아, 어지러지.
들어가면 뒤쪽에 켈리.
그러니까
자, 이번에 B site 쪽 빠르게 돌파를 시도해 보고 있지만 시크릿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숨어야 돼요.
안 쓰던 위치인데
숨어야 돼요. 숨어야 돼요.
네.
어그로 잘 끌었어요.
엘보 나와줘요. 엘보가 나와줬는데 시야가 안 나와요.
아,
네, 유진도 바로 뒤쪽에 있어요.
타이밍이. 예, 이게 정찰용 화살과 타이밍을 잘 맞추겠는데 시크릿이 좀 더 못 버티면서 예, 바로 가졌고.
자, 일단 텍스처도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만,
야, 어? 유진이 지금 두 명이 와,
자, 유진과 켈리 치밥은
와!
치밥!
오포로 끊어냈습니다.
아, 네, 이거는 지금 시선 처리가 안 됐어요.
어, 이거 그리고 찍혔어요.
아, 코브라
와, 코브라.
와, 이게 코브라죠.
네 명 잡아내면서 클러치를 만들어냅니다.
예, 이게 코브라예요.
사냥꾼의 분노로 가면 돼. 어, 사냥꾼의 분노 먼저? 오, 유진!
네, 수비는 마지막 찍어냈습니다.
자, 어!
자, 이거 위쪽으로 조조 위험했어요.
자, 이거 맞았어요, 조조!
자, 이거 이게 뒷라인에 이거 궤돌격 써도 되죠, 이거?
네, 가까운 거리에서 일단 코브라가 뚫어냅니다. 램프 쪽.
램프 궤돌격 조심해야 돼요.
예.
자, 이거 궤도의 기억 어디다 쓸지는 고민이 되고 있을 텐데.
자, 램프 쪽에 세네요.
아, 조심해야 돼요.
아,
일단 뒤쪽으로 빠져야 됩니다.
이것 보세요.
자, 그 팀의 텍스처와 켈리.
야, 램프와 백포트 이런 곳은 정말 궤돌 이격 맞아도 선수들도 가는 곳이에요.
야, 그쵸. 피할 수가 없죠. 나 궁 쳤으니까 너네 빠져라라는 인식처럼 써줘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자, 일단 치밥 있게 오랫동안 안쪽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와.
너무 너무 prefire 길면 안 돼요.
와!
어, 자, 이거.
와! 아, 근데 너무, 예, 그냥 그 전에 차라리 긁지 말고 안전하게 했다면은, 그러니까 본인이 잡힐까봐, 어?
어, 그래서 시크릿이 하나 데려가긴 했지만 숫자 차이가 꽤 많이 나고 있습니다.
예.
아,
와, 근데 눈치 타이밍 너무 좋았네요.
로렌스.
네, 로렌스가 꾹 꽉 잡아줬고, 어, 아, 습격을 통해서 해브, top 쪽을 먹어준 게 어떨까?
네.
너무 램프에 대한 욕심을 안 내는 게, 아,
자, 코브라 들어오자마자 잘립니다.
아, 근데 이거 치밥 여기 동고 절대 몰라요.
치밥의 스피드가 지금 너무 그렇죠. 이거 너무 빨리 돌아가지고.
네, 자, 그 전에 치밥도 마무리 짓습니다. 첫 번째 세트 담원기아가 승리를 챙겨갑니다.
그리고 삼백사십사 점. 와. 그리고 치밥은 뭐 이, 그만큼 높게 나오진 않았지만 정말 좋은 플레이를 여러 라운드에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네, 할배와 코브라가 잘해줬음에도 불구하고 어, 십삼 대 팔을 만들어냈습니다.
질 좋은 플레이들이 많았었죠.
한 팀은 전패, 한 팀은 오십 퍼센트.
맞습니다.
네, 물론 뭐 한 경기밖에 안 했고 담원기아가 진행했던 그 아이스박스 맵이 좀 오랫동안 시간이 지났던 경기라서 무야호에게 좀 시간이 흐르긴 했거든요. 일단은 바이퍼를 다시 한번 에이피가 지난 경기와 동일하게 아이스박스 때 꺼내 들었네요. 독성장막에 대한 이해도가 그때 좀 아쉬웠다라고 했던 경기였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자세히 봐야 돼. 틀린 그림 찾기를 하셔야 될 게 타격대가 부재 중이에요. 예, 그리고 이 말은 즉슨 오멘의 연막과 바이퍼의 장, 장막 쓰는 용으로 썼네요 그냥. 근데
이거 이게 되게 영리한 거예요. 왜냐면 이 층에 이미 어?
네, 코브라가 끊어냈어요.
켈리가, 아니, 켈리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묶어놓고 나서 공간을 좀, 좀 백업을 기다리겠다라는 거죠.
자, 치밥이 꽤 오랫동안 앞쪽에서 대치를 하고 있었는데 서로 일단 하나씩 끊어냈습니다.
일단은 본인의 장벽 때문에 동선이 많이 짧아졌습니다. 어?
이거 해체를 위한 장벽이긴 했는데 에이피도 이 장벽을 깨놓지 않으면 미리 설치한 치밥에
네, 자,
이거 배짱 해체
어?
시크릿!
돼요?
이거 미리 설치한 치밥!
자, 치밥과 시크릿!
아,
해체가 됐어요.
네, 결국 일 대 영으로 담원기아가 먼저 앞섭니다.
아, 이거 본인들도
네. 소이탄으로 아까처럼 그 옐로우 쪽 뒤를 지우고 나가면 돼요. 연막으로 가린 다음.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소이탄 이렇게 하고 그러면 나갈 수 있거든요.
이거 설치 위치가 나노스웜하고 충격 화살 던지기 위한 이제 반해체가 됐어. 잠시만요.
네, 반해체 됐습니다, 이미.
어, 너무 빨리 반해체되는데요 이거?
자, 해체 그냥 붙고.
자, 그리고 그냥 그대로 해체가 되고 있는데요.
이거 그냥 해체돼요.
해체가
아!
아, 이거!
해체됐어요! 이 대 영 담원기아!
아, 이게 진입할 수 있는 스킬이 없는 게. 아, 근데 이번 라운드 지면은 진짜 이게 긴 수렁에 빠지거든요.
아, 또 할배가 먼저 잡혔습니다.
예.
텍스처 킬 만들어냈었고 시크릿!
와, 위치!
와, 시크릿이 이거를 그리고 바로 부활.
자, 그래도 네,
그러니까 설치는 해야 돼요. 독사의 구덩이가!
와!
유지.
와, 유진 오늘 뭡니까, 정말!
야, 죽음의 구덩이.
와! 아, 근데 이것도 반응도 코브라가 잘 쏜 거, 이거는.
네, 치바키 켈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일 대 일.
설치 못했어요.
아, 이 대 일이군요.
진짜 힘겹게 모은 독사의 구덩이 이렇게 빠지면은 아, 이거 억장 무너지죠.
와, 이거 사운드 듣고 나가려고.
네, 내려오면은
아,
와.
치밥이 이 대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완벽한 양각.
야. 설치할 때 써도 되고, 설치 주고 retake 할 때도 되고, 예, 이거 이게 안 좋다는 얘기 이걸 드린 거죠.
가요. 두 명이야! 와, 이거 로렌스가 살긴 샀는데 살아도 산 게 아니에요. 체력이 데미장이 두 명 갈 뻔했습니다. 이거 진짜.
자, 그리고 여기서 부활까지 일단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사냥꾼의 분노.
어?
아, 텍스처.
슬래시 잘렸어요.
자, 궤도 일격.
이거 사운드 나면 또 궤돌격이거든요, 이거?
근데
자, 이번에 그쵸.
와, 그래도
시간이 그러니까 너네 계속 B 할 거냐고 묻는 거예요.
이십 초.
너네 왜 B에 뭐 꼬리를 딴지라도 놔뒀어? 왜 B를 계속 이러는 거야?
자, 궁으로 돌려요.
돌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네.
근데 미드가 미드에서 잘린다면 지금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자, 이거 텍스, 텍스처 텍스처가
예상보다 텍스처가 빨리 돌았거든요?
네, 기다리고 있으면 지나가다 보일 수가 있는데요.
텍스처가
텍스처!
어, 에임! 어,
아, 잡질 못했습니다.
아! 중요한 거 그래도 해냈습니다.
자, 일단 합류는 되겠습니다. 이 대 삼이에요.
어 이거 언더 이거 봤어요?
그 남아있는 피해망상 한쪽.
둘이 같이 나가야죠. 그렇지,
아,
어?
긁었어요.
유진. 그리고 오자마자 로렌스가 마무리.
여기? 아, 근데 로렌스가 다 하긴 다 하네요, 진짜.
에이스?
네 명째 킬을 만들어내고 있는 로렌스인데 켈리도 체력 많이 없는 상태.
에, 와이스!
에이스.
로렌스가 에이스!
맞습니다.
어, 보일 때.
에.
자, 잡자마자 뚫어냅니다. 한번 찍혔어요, 위치도.
근데 시간이 시간이 설치가 안 되면요.
네, 이게 설치할 때 나가면, 예, 오야.
어, 유진. 유진 클래식.
와,
와, 유진!
와!
센스!
이걸?
유진의 센스!
야, 야 이거는 유진 일따봉 드립니다.
이걸?
와.
걔네가 부활까지 있어가지고 한 명, 아, 잡혀도 부활 있다 말씀을 드리려고 그랬는데 본인이 그냥 잡아버렸으면, 어, 근데 치밥이 잘렸어요?
아, 이거 근데 조조가 이거 뱀이빨을 던. 오, 할배!
오, 할배!
아, 근데 할배도 진짜. 이러면 또 반해체 배짱 일단 해놔야죠.
네, 자, 뒤쪽으로 들어오고 있는 인원을 잘 막아내긴 했습니다. 슬래시가 앞쪽에 대기하고 있는데요. 자, 보이면 어, 켈리에게 막힙니다. 어?
와!
어?
켈리!
와, 스킬 날아오는 각도 보고 영리하게.
근데 이거 나노스웜 던질 수 있는 거리 있나요? 다 썼네요 일단.
네, 자, 일단 불러내서 마무리
반해.
자, 반해체 해야 돼요.
지으려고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반해체 해야 돼요.
아, 그
아,
에.
전에 끝냅니다. 할배!
할배 너무 전에 할배 코브라. 아, 이러면 스크린룸 쪽이랑 석가래 위만 보면 되긴 하는데.
강했죠. 네.
자, 일단은 방벽 세워놓고 설치까지 이어집니다만 조조가 막아냅니다.
와, 조조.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막발에 딱 꽂히네요 이게.
자, 설치 안 됐어요. 그리고 텍스처 들어옵니다.
와, 이거는
와!
빨라요.
야, 근데 텍스처가 진짜 에임으로 해주네요.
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게
와! 야, 이걸 했어요!
밀어붙입니다.
사이의 구덩이가 있는 거를 체크를 했네요.
담원기아.
이러면 사이트를
네,
와!
채워줘야 된다는 걸 파악을 했고, 근데 알았다고 저렇게 쏘긴 힘들거든요 사실.
그렇죠. 텍스처가 밀어붙이면서 설치까지 이어졌습니다.
이게 진짜 앞선 세트와 비슷한 느낌이에요. 위기 때 또 등장하는 텍스처.
예. 자, 이걸 만들어내나요?
남았습니다.
한 명 남아있습니다. 할배.
와, 이거 설마 진짜 텍스처가 영웅이 되나요?
자, 끊어냅니다. 이번 라운드 챙겨옵니다.
와, 저는 진짜 분위기 엄청 넘어갔다고
팔 대 팔입니다.
그쵸.
생각했는데,
이미 화살로 지울 각을 만들어놨었고 나눠서
어, 아, 일부러 야,
어, 살짝 보이지 않았나요?
어우,
와하, 조조.
본인이 지는 각이니까 뒤로 숨고 쓰긴 썼는데
야, 로렌스!
위에서 아래로 한 방에 끊어냅니다.
당했던 거 나만 당할 수 없다. 너도 한번 당해봐라.
네. 자, 두 명이나 잘렸는데요.
잘 나왔죠 이거.
담원기아.
아, 이거 영리해요. 포탑 반응할 때 치고 나오는
이거 A로 돌려낼 것 같은데요?
고각.
와!
어?
켈리!
야, 저게 무슨,
아니 진짜 꽂혔어요 말 그대로.
이걸?
아니, 저 실각이 저렇게 헤드로 꽂혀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일단 인원의 숫자 차이는 맞춰져 있는데요.
야, 근데 이게 와,
데미 장식으로 끝냅니다.
와!
로렌스!
시크릿
네, 로.
그 와중에 그걸
데려갔어요.
아, 근데 로렌스 에임 서칭 진짜 장난 아니네요.
로렌스가. 야, 이거는 진짜 명장면이에요, 진짜.
날라오는 걸 데려갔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찍겠다.
<laughs>
자, 그냥 나와라!
야, 가라!
궤도 일격!
가라! 오?
와, 그래도 데려가요.
와!
켈리가 세 명째.
자.
할배 대 켈리! 할배 대 켈리!
와!
야!
할배가 내려갑니다.
일단 컨베이어 벨트까지 올 때까지 기다렸다, 그렇죠?
근데 이거 장벽도 어 이거는
자, 집 앞 기다렸다가 잡아내지 못했고요.
어?
냉정히만 장벽도 실수였어요. 펜트단이 다 끝나고 들어가는 시점에서 넣어줬어야 됐는데.
네, 할배 삼 대 삼입니다.
와, 너
그쵸, 봉쇄 이러면은 사이트 비워줘야 돼요.
들어가죠.
데미장식으로, 예, 부수, 아, 이제 사냥구역 부수 데미장식으로 그냥 안 아끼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요, 이거.
네.
어우, 이거 위험했던 거 텍스처 버텼고.
자, 일단 빠져서 데미 장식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예, 안 아껴야 돼. 이게 맞아요. 예. 물론 텍스처가 잡았지만 이게 맞습니다.
자, 결국 이번에 조조를 뚫어내는데 성공을 하면서
예, 확신이 들죠.
확신이에요, 지금. 예, 지금 확신.
A를 이렇게 두드렸는데 안, 안 와?
피해망상 다 맞을 수 있어요, 이거.
그러니까 이래서 초반에 작업을 많이 해야 된다는 건데.
어?
네, 자, 그런데 코브라가 먼저 잡혔고요.
천천히 했어도 됐었는데.
자, 칼날 폭풍 위쪽에
어? 로렌스 갑자기 급발진?
네, 시크릿이 추가 킬까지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포탑 세죠.
근데 유리했을 때도 무리하기로 또 유명하기도 하죠, APE 프린스도.
예.
어제 경기도 그랬고.
그렇죠.
확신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B사이트 내줬다. 이거 너무 아쉽죠.
근데 이거는 심증 백 퍼센트에 이미 백업 다 왔는데 이거 만약에 지는 것도, 아, 할배가 진짜 다 살리나요, 또?
야, 할배는
초반에 조조, 라운드 초반에 조조, 그리고 마무리 할배.
내밀 필요 없죠. 이거는 들어오는 것만 보면 되거든요. 어, 근데 조조가 가능한데요?
네, 네, B 사이트 쪽 세 명째, 조조가 세 명째입니다.
가능하죠? 자,
시크릿 혼자 남아있는 상태인데요.
어?
와!
오?
이걸 시크릿이?
일 대일 할배 대 시크릿, 할배 대 시크릿, 할배가 만들어냅니다.
와!
자, 예측까지.
와,
자, 만들어지면은 두 번째 세트가
시간이?
시간이 안
와!
되지 못하네요.
되죠.
아, 오래 다시 한번 영 점 영영 보나 했는데. <laughs>
석간에 그죠? 데미장식 쓰고 그냥 아예 지워서 밀어내면 바이퍼가 저렇게 그냥
네,
자,
안개 플레이를 못 하잖아요.
그렇죠.
꽉 쥐고 계속 기다려야 돼요.
자, 일단 밀어냈습니다. 궁극기 사용해서 포지션 잡고 가는 모습이긴 한데
예. 아, 드디어 잡았네요, 조조를.
예, 이거는 이제 진짜 너무 많이 맞았어, 저 위치에서.
맞아요.
이 정도면 학습이 돼야 돼요. 부활이 됐고 이러면 예상, 오?
자, 그런데 이번에 로렌스, 네, 집 앞에
부활됐거든요. 살아난 조조?
오?
텍처까지 끊어냅니다.
예, 여기까지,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
끝내는 분위기인데요, 이거.
네, 두 명 남아있습니다.
예.
켈리와 유진밖에 없는 상태에서 로렌스가 과감하게 들어갑니다. 와, 로렌스!
이야, 로렌스 피 일로 남아서 거의 뭐 무스타트 특공대 찍었어요.
네, 두 번째 세트 APE 프린스가 승리를 챙겨갑니다.
야.
를 비해 오면 안 돼요.
조조.
이거는 조조는 제가 본 그 어떤 경기 중에서 바이퍼로 <laughs> 최고의 경기.
음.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 한정. 물론 이제 북미 쪽에 유럽 쪽 간간히 말도 안 되는 장면 나오고 있긴 합니다만 조조가 그래도 바이퍼 희망이다. <laughs>
<laughs> 이번에 어떤 전략을 준비해왔을지 양팀의 에이전트 픽 살펴드리겠습니다.
항상 예, 항상 어센트에서는 레이나를 하는 치밥이거든요.
이번에 치밥이 레이나를 선택을 했습니다.
원래 하던 대로 좀 픽을 해주고 있는 걸로 보이고 있고요.
사 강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어, 역시 승률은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를 사실 지금 로렌스가 체크를 할 거냐예요.
아, 그런데 텍스처가 먼저 끊어냅니다.
예. 근데 이거는
들어왔어요.
와인.
이건 사실 저도 할 말이 없는 게, 예.
위쪽에 와, 텍스처!
와, 와인도 걸렸어요. 이러면은 buy를 했던 그 스노우볼이 아 이거
큰일 났는데요.
예, 근데 이거는 사실 너무 극단적으로 했어요. APE PRINCE가 어떤 포지셔닝이었냐면 그냥 B는 어떻게 보면은 누군가에 맡기고 사실 A에 거의 올인이었고 숏을 비웠거든요.
네,
야 텍스처
고스트로 네 명 잡았습니다.
근데 이번 라운드를 이렇게 좀 져버리면은 크게 굴러가요,
와,
텍스처!
이거.
자 이거 그냥이 아니고 총기.
네, 일단 조조가 틀어막고 있긴 한데요.
아, 근데 이것조차 이득이고 결국에 팬텀 회수고.
네. 자, 슬래시가 들어와서 두 명을
와,
와,
동시에
타이밍이 진짜 얄궂네요 이거.
이러면 일단 B로 돌려야 되는데 어? 본 것 같아요 지금.
치밥 혼자서 해결해낼 수 있을까요?
아,
할배가 끝내버립니다. 네, 살아나오질 못했고요.
삼백 원이. <laughs>
자, 조조, 그래도 조조.
와우 조조. 어?
야, A 사이트의 수문장 조조 할배까지.
와,
일단 치밥이 뚫어냅니다.
야 텍스처 치밥 이 둘의 콤보는 진짜 야 이거 오퍼는 각이 많이 줄었어요.
그래도 예. 자, 씨티 봐야죠, 씨티.
네, 들어오는 거 치밥이 끝냈습니다.
어, 잡았어요.
조조 잡혔어요.
그리고
이거 오퍼 각을 줄이기 위해서 치밥을 넣은 건데 예, 오퍼 각을 치...
이거 난리 났어요. 오포 난리 났어요 지금.
와 이거 보세요.
반대편, 반대편 들어온 거 못 바꿔.
이거 난리 났는데요. 코브라 일단 뒤쪽에 버티고 있는 모습이긴 한데.
야 치밥이 진짜 영리해요.
아,
본인도 엔트리고 제트 유저니까 알아요. 저 각을 지우면은 불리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네, 할배 혼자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야
와,
오퍼로 끝냅니다.
그리고 메인으로 이거는 한 명은 빠져주는 게 맞거든요. 너무 사이트 안에만 채우는 것보다는.
네, 유진이라도 빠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래야지 지금 이 치밥에 있는 위치가 의미가 있어요. 양각을 잡는 게.
예.
자, 충격 화살.
일단 석거래 쪽으로 두 명, 그리고 돌아오는 인원들도 있긴 있습니다. 치밥이 측면에서 대기 중 보입니다.
예, 이게 양각을 잡아야 돼. 보세요.
너 조조.
아, 이게 이래서 자리가 중요한 건데.
예. 언더에 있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치밥에 있는 스위치 라인들 잡으려면은
네, 둘러싸였습니다.
와, 이걸 줬어요.
양각이 예.
슬래시가 모두 쓸어 담습니다.
진짜.
언더 양각도 중요하긴 하지만 그 각을 만들어주는 게 메인이거든요, 사실.
맞습니다. 자, 그래서 석거래 쪽에 들어오다가 꽤 많은 데미지를 입었습니다. 로렌스 십이밖에 남아있지 않은 상태. 자, 할배 시크릿.
그죠?
우와, 시크릿!
와, 시크릿 재미 많이 본. 야, 시크릿 사 킬.
네 명째 끊어냅니다. 전반전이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그리고 이거 연막으로 지금 메인 지웠죠.
자,
네, 그리고 치밥이 기다리고
자, 피해망상 때문에
어.
있습니다.
지금 타이밍이 안 맞았어요?
네, 치밥 기다리고 있고요.
자, 이거 인도하는 빛 나간대.
나오면 바득이
와,
와,
됩니다.
치밥.
뚫어냅니다. 회복됐고요.
와, 시선 처리 좋아요.
야, 이거.
예, 뒤쪽까지 그래도 교환이 계속되고 있는 모습인데 언더 쪽에 마무리가 됐나요?
야,
와.
켈리.
야, 이거 진짜 미니게임 너무 잘했네요. 이게 피해망상 때문에 헤븐 쪽에 엇박자로 잘못 나갔으면 오히려 불리한 싸움 되는 거를 다시 한번 정돈하고 나갔어요.
네.
그래서 이번에 A 사이트를 빠르게 치고 들어갑니다.
아,
텍스처를 끊어내는 데까지는 성공을 했습니다. 할배!
아이고,
진짜 시크릿이 다
저지.
아이고, 예, 봉쇄가
정리해주네요. 아,
야, 진짜.
있는데 중요한 타임. 그러니까 이득만 보고 빠져요. 와, 야, 타이밍
와, 이거 사실 와,
아!
보세요.
야, 이거는
시크릿이 켈리를 이용한.
켈리아 시크릿!
예, 이거는 약간 텍스처를 잡으면서
와,
야, 시크릿 세 명째!
예,
천천히 접근하고 있습니다. 에이피도.
중요한 거는 사이트 안을 클리어 시켜야 된다는 점. 와, 타이밍 보세요.
와, 인도하는 비 타이밍!
야, 인도하는
텍스처.
와, 이거 추적자도 있고 궤돌격 있어가지고
타이밍이.
네.
브림스톤의 연막으로 메인은 지우면 되거든요.
근데 이거 궤도 일격은 좀 아껴도 될 것 같은 게 봉쇄에 대한 카운터를 좀 대책을 남겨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쓰나요?
스파이크 설치.
자, 이거 궤도 일격 부시려고 기다리는 것 같은데, 아, 봉쇄요?
네, 켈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아, 그냥 쓰네요.
아, 갈립니다. 일단 나와야 되는 상황이고 이러면 언더 헤븐을 못 먹었죠.
네, 자, 써놓고 일단 뚫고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켈리가 머리가 좋았던 게 뭐냐면
어, 이거 봉쇄를 아낄 때가 아닌데.
예.
남았습니다.
어, 이제 누른다고요?
마지막 라운드인데요.
아, 이제 누른다고요?
할배 마지막 라운드인데요.
에,
자, 이대로 마무리가 됩니다. 결국 세미파이널 진출팀 담원기아가 비전 스트라이커즈를 만나러 가게 됩니다.
와,
아, 이번에는 텍스처가 진짜 엄청난 활약을 보여줬네요.
이 점 오의 킬대 그리고 삼백십사 점. 어, 상당히 높습니다.
자, 할배 선수도 분발을 많이 했지만 역시 담원의 기세를 혼자서 막아내기엔 좀 역부족이었습니다.
네.